조금 전에 박 대통령 각하께서 서거하셨습니다.
계엄법에 따라 합동수사본부장은 여기 계신 전두광 보안사령관이 맡을 예정입니다.
인간이라는 동물은 아니다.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리더해주기를 바란다니까.
아지가 무슨 왕이야, 왕.
전두광 이놈 자식 이거 이대로 두면 안 됩니다.
극하면 쿠데타야. 그 이왕이면 혁명이라는 멋진 단어를 쓰십시오.
육군 참모총장으로서 군인 이태신에게 임무를 맡기겠습니다.
아이고 이장군님, 뭐 이런 어려운 시국에 서로 같은 편 하면.
대한민국 육군은 다 같은 편입니다.
와, 그렇습니까?
보안사놈들한테 공격받았습니다. 보안사가
시간을 끌면 어떡합니까? 초동 대처가 가장 중요한데.
김일성이 때려 죽여도 안 내려옵니다. 오늘 밤은 여기가 최전방이야.
열차가 앞만 보고 달리는데 여기 뛰어내릴 사람 있습니까?
너희가 지금 서울로 진입하면 그 즉시 전쟁이야.
이놈들 멈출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래, 사살 임마, 사살!
오늘 밤 승부처는 누가 먼저 서울로 전투병력을 진입시키는가에 달려있다.
뭐 어떻게 하시려고?
전두광이 잡으러 가야죠. 반란군은 들어가라. 무장을 해제하고 저항하라.
실패하면 반역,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?